자, 이제 등비수열 이어서 할 건데, 등비수열. 얘는 일정한 비율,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일, 이, 사, 팔, 십육, 뭐 삼십이 이렇게 예, 일정한 곱만큼 비율만큼 계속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그지? 등비, 비율이 일정하게 유지, 유지되면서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물론 이런 것들 이 이를 우리가 공비라 그러지. 그래서 우리는 어떤 수열 에이 원, 에이알, 에이 원 곱하기 한, 에이 원 곱하기 R 제곱 이렇게 가서 에이알 곱하기 n 마이너스 R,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에이엔 번째가 이렇게 되는 수열을 우리가 등비수열이라고 그러고, 등비수열은 초항에다가 공비를 n 마이너스 일 개 곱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래서 여기가 이제 초항이고 여기가 세 번째면 우리 여기서 여기로 가려면 공비를 몇 번 곱해야 돼? 두 번 곱해야겠지. 그지? 얘가 이제 등비수열이라는 얘기야. 얘도 마찬가지로 초항의 유연성이야. 에이 투에서 에이 육으로 가려면 이게 A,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에이 파이브, 에이 식스잖아. 여기서 일로 가려면 하나, 둘, 셋, 네 번 곱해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서 여기 빼면 공비가 나오겠지. 그지? 그래서 어, 내가 만약에 에이피에서 에이큐로 가고 싶다. 그럼 에이큐가 자체는 에이피에다가 얘도 초항의 유연성을 얘기하는 거야. 초항의 유연성. 꼭 에이 원으로 안 봐도 되지. 그럼 여기서 이제 공비에 공비를 몇 번 곱해야 돼? 큐 마이너스 피개 이렇게 곱하면 되겠다라는 거지. 그지? 그래서 A 내가 사에서 에이 육으로 가고 싶다. 그럼 에이 육은 에이 사 곱하기 R을 몇 개? 여기 육에서 사 빼면 두 개 이렇게 곱해주면 된다. 이런 식으로 초항의 유연성을 가지고 등비수열을 해석할 수 있고, 얘는 말 그대로 응용 문제가 나올 게 뻔해. 일단은 우리가 어떤 도형이 이렇게 있는데 얘가 이제 합, 이제 닮음이야 정확하게. 그럼 여기가 A 대 B면 내가 이제 A에서 B로 가려면 여기다가 뭘 곱하면 돼? A분의 B를 곱하면 되지. 그래서 이게 공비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도형에서 일정한 비율이니까 일정한 비율이라는 등비수열에 이제 영어 단어로 ratio지, 비율, 그지? 그래서 일정한 비율만큼이 있다는 거니까 닮음 도형은 결, 결과적으로 등비수열을 이루겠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이런 식의 도형이 있다. 여기 이제 마름모가 이렇게 있다. 이 마름모의 요 넓이 에스 원, 에스 투, 에스 쓰리 이렇게 진행된다. 그 얘는 이제 그 미적부대 무한급수랑도 되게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너무 중요하지. 그래서 이렇게 간다. 그럼 얘는 등비수열을 이룬다는 거지. 그지? 요거 알 에스 원 넓이가 마름모 에스 투, 이게 마름모야. 그러면 우리는 에스 원, 에스 투, 에스 쓰리 이렇게 구해 나가면서 공비를 구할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구할 수 있어? 요 변의 길이랑, 맞아? 요 변의 길이 닮은 비를 구하면 되지. 왜냐면 등비수열에서 공비를 구하는 방법은 도형에서 너무 중요한데 이 에스원의 대표를 요 외부 친구, 외부에 붙어있는 친구, 얘를 외부 친구라고 할게 우리끼리. 그럼 이제 에스원에 붙은 얘 있지. 얘랑 에스투에 붙은 얘, 얘의 닮은비만 구하면 그냥 바로 공비가 나온다는 거지. 그래서 닮은비가 공비가 된다. 공비를 바로 캐치할 수 있어야 된다. 물론 얘를 에스원, 에스투, 에스쓰리 구하려면 되게 어렵거든, 이 계산이. 그래서 이 문제는 이 길이가 만약에 주어졌다면 이 파란색 부분만 구하면 에스원과 에스투의 닮은비가 구해질 거고, 그럼 걔는 어차피 에스투, 에스쓰리의 닮은비고, 그럼 공비가 바로 나온다. 이렇게 도형에서 빠르게 공비를 캐치하는 연습을 할 수 있어야 돼. 등비수열은 니네가 다 아니까. 그지? 그래서 이제 등비수열에 점화식인데, 점화식은 이런 거야. 에이엔 플러스 일로 에이엔, n번째 항을 나누면 얘가 항상 일정한 비율을 유지한다. 등차 수열의 점화식은 이거지. 참고로 우리가 뒤에 이제 수학적 귀납법 하면 정리할 거기 때문에 얘는 그냥 간단하게만 얘기하고, 등비수열은 이렇다는 거야. 그래서 이백육십팔 쪽은 니네들이 이제 연습을 해보면 될 것 같고, 이거는 뭐 딱히 어려울 건 없고 넘어가셔서 쭉 넘어가시면 돼. 닮은비를 잘 구해내면 된다는 거고, 어, 쭉 넘어가. 이건 쭉 풀면 되고, 등비 중항이라는 게 있지. 이 문제는 선생님이 조금 이따가 다시 문제풀이 강의로 이제 다시 해줄게. 어, 천백십삼 번 정도만 하나 그냥 기본 문제니까 풀게. 사분의 일하고 십육에 몇 개를 넣냐면 n개를 넣었대. 그래서 얘가 등비수열이 이루는데 모든 항의 곱이 천이십사래. 그러면 사분의 일 곱하기 십육 곱하기 에이원부터 시작해서 에이엔까지 곱한 게 얘가 이의 십 제곱이라는 얘기지. 그럼 얘는 이렇게 약분하면 사니까, 아이고 씨. 에이원부터 시작해서 에이엔까지 곱한 것이 이의 팔 제곱이라는 거 알 수 있고, 그지? 그리고 이제 이게 등비수열을 이루는 거니까 요 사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에서 여기까지 공비를 몇 개 곱했냐면 사분의 일에서 여기 올라면 공비 R 곱해야겠지? 그지? 그래서 여기 일까지 R이니까 여기까지 올라면 R의 n 플러스 일 요것이 몇이냐면 십육이다. 그래서 R의 n 플러스 일은 사를 곱하게 되면 얘는 이의 네 제곱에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육 제곱이 될 거 아니야? 맞아? 그럼 공비가 양수인 등비수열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얼마가 되냐면 이건 등비수열이니까 얘는 A, 얘는 에이알, 그 다음에 쭉 가서 얘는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A가 이제 몇 개 있냐면 A가, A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n개, n개 있지, n개, n개 있고 R은 일 붙어서 어디까지? 엔 마이너스 일까지 더한 거잖아. 그럼 요게 이의 팔 제곱이란 얘기고, 그럼 A의 n제곱에 R의 이분의 n의 엔 마이너스 일, 요게 이의 팔 제곱이고, 근데 우리가 이거 지금 R의 n 플러스 일 주어졌잖아. 그지?
음, 이제 등비 중항이야. 등차 중항이라는 것도 있었지. 얘는 뭐냐면 A, B, C가 이 순서로 등비 수열을 이룬다는 얘기는 B 빼기 A를 C 빼기 B로 나눈 거랑 똑같잖아. B 빼기 A 나눈 거랑 C 빼기 A가 일정한 비율이니까. 그래서 얘는 정리하면 B제곱은 에이씨라고 나올 수 있고, 결국 등비 수열 이렇게 이룰 때 가운데 항의 제곱은 이렇게 항의, 양 끝에 항의 곱과 같다는 거지. 그래서 등비 중항이야 얘는. 뭐 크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니까 얘네가 이제 문제를 이제 선생님이 한 문제씩 풀어줄 거니까 쭉 개념을 정리하고 넘어갈게. 자, 이제 뭐 할 거냐면 등비수열의 합이야. 일단 개념을 좀 빨리 리뷰할 거야. 등비수열의 합. 등비수열의 합을 유도하는 과정은 좀 필요해. 그래서 얘는 A, 에이알, 에이알 제곱 이렇게 쭉 가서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면 여기 어떻게 할 거냐면 에스엔 한 번 더 쓰고 R을 곱해서 오른쪽으로 한 칸씩 밀어 써줘. 그럼 여기 A 곱하면 에이알 오른쪽으로 한 칸씩 밀어 써주면 돼. 요렇게 가겠지. 그럼 얘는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고 플러스 에이알의 n제곱 되겠지. 그리고 이제 변변 얘를 빼는 거야. 그럼 얘는 좌변은 일 빼기 R의 에스엔이고 얘는 이제 뺐으니까 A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소거되잖아. 그럼 빼기 에이알의 n제곱이 될 거고, 그럼 에스엔은 A로 묶어내면 일 마이너스 알 n제곱을 일 마이너스 R로 나눈 거지. 물론 공비 R은 일이 아닐 때, 그지? 그럼 이제 이렇게 써도 되고 마이너스를 위로 위아래로 올려버리면 이렇게 써도 되겠지. 그래서 계산해서 얘는 공비가 일보다 클 때는 이렇게 계산하는 게 좋고 공비가 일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계산하는 게 좋겠지. 그 마이너스 부호 좀 신경 쓰기 귀찮으니까. 그래서 등비수열의 합공식 유도하는 과정이고 등비수열의 합은 꼭 알아야 돼. 그치? 그래서 등비수열의 합에 대한 해석을 이제 얘기할 건데, 먼저 등비수열 합을 해석할 때 일단 첫 번째가 뭐냐면 이거부터 할게. 내가 음, A 더하기 에이알 더하기 에이알 제곱 더하기 이렇게 와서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얘가 이제 등비수열합 에스엔이잖아. 근데 내가 역수를 냈어. 역수도 등비수열 이루겠지. A분의 일, 에이알분의 일, 에이알 제곱분의 일 이렇게 쭉 진행돼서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분의 일인데 이제 얘는 이렇게 할 수 있잖아. A분의 일로 묶어내면 R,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을 묶어내자. 이렇게 묶어내면 얘는 얼마가 되냐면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그지? 곱해서 얘가 돼야 되니까. 그 다음에 R의 엔 마이너스 이 제곱이고 쭉 와서 얘는 일이 되겠지? 그럼 요 부분은 자, 우리가 알고 있는 등비수열 합공식이 어, 알 마이너스 일에 A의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잖아. 근데 지금 요 부분은 등비수열 공비 알 마이너스 일에 R의 n제곱 빼기 일이거든. 초항이 일, 일로 보면 되니까. 그럼 여기 결국에 얘는 에스엔에서 에이원을 나눈 거랑 똑같지. 요거는, 요 부분은. 근데 여기에 지금 요건 뭐야? 지금 에이엔이지, 원래 수열에. 그지? 그래서 역수인 등비수열을 이룰 때 역수도 등비수열을 이루는데 그 역수의 등비수열의 합은 원래 등비수열의 초항에다가 n번째 항 곱해서 원래 등비수열의 에스엔을 나눈 요 구조로 돼 있다라는 정도로만 알면 되고, 아마 이게 마플 거기 나와 있을 거야. 어디 보면은 어, 어, 나와 있을 거야. 찾아보면 있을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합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등비수열의 합을 다시 이제 보면 얘는 에스엔이 알 마이너스 일에 A에 R의 n제곱 빼기 일이잖아. 그럼 얘를 정리하면 알 마이너스 일분의 A에 R의 n제곱 빼기 알 마이너스 일분의 A이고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 올바른 합 모양의 등비수열은 얘랑 얘를 더하면 영이야. 그래서 얘는 에이알의 n제곱 플러스 B 꼴이면 <clears throat> 얘는 등비수열이 되는데 여기서 이제 A 플러스 B가 영이 되면 올바른 등비수열의 한 모양이구나 라는 걸 캐치할 수 있고, 근데 이제 얘도 똑같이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에이엔이고 얘가 두 번째다. 두 번째부터 이루고 첫 번째는 에스원으로 구해준다. 이거는 이제 모든 수열의 모든 수열의 합에서의 기본 에스엔과 에이엔과의 관계지. 얘도 마찬가지로 통용되는데 올바른 등비수열 한 모양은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걸 보면 만약에 에스엔이 뭐 예를 들어 십의 n 플러스 일 빼기 십이다. 그럼 얘는 에스엔이 십 곱하기 십의 n제곱 빼기 일이니까 십이니까 아 얘랑 얘랑 영 되니까 아 얘는 초항부터 이루겠구나. 그리고 an 그리고 얘가 뭐가 되는 거야? r이니까 얘가 공비가 되는 거야. 아 그래서 얘는 공비가 십이고 엔 마이너스 일 제곱에 초항만 알면 되는데 초항은 에스원이랑 똑같을 거니까 여기다 일 넣게 되면 얘가 구십이 되나? 그래서 an 자체가 구십 곱하기 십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고 이렇게 바로 이제 계산을 안 해도 뽑아낼 수 있다고. 물론 얘를 이렇게 하는 게 원칙이지. 에스엔이 십의 n, n 십 곱하기 빼기 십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십 곱하기 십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빼기 십 이렇게 놓고 얘를 빼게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맞아? 그 얘를 그냥 얘는 십의 n제곱이라고 쓸 수 있으니까 빼면은 구 곱하기 십의 n제곱이 될 거고 얘가 에이엔이 되잖아. 맞아? 응. 여기다 n 대신에 일 넣었으니까 제가 뭐 잘못했는데 어, 제가 계산 잘못 여기 다시 여기서 에스엔이 십의 n 플러스 일 제곱 빼기 십이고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십의 n제곱 빼기 십이니까 이걸 빼게 되면 에이엔이 될 거고 얘는 십구 곱하기 십의 n제곱 이렇게 될 거고 여기서 이제 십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하면 십이 곱해지니까 구십 이렇게 되겠지. 그지? 계산 이렇게 하면 되지. 계산 결과가 똑같은데 이렇게 하기 귀찮으니까 여기서 이제 바로 캐치할 수 있다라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등비수열의 올바른 한 모양이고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이용하지 않더라도 이제 요 알엔제곱의 계수와 상수항이 더해서 영이 된다면 얘는 등비수열을 빠르게 해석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가 등비수열의 합에 대한 해석을 선생님이 정리한 거야. 그래서 이제 그 내용도 이제 정리돼 있을 거고, 그치? 음. 그러면은 이제 문제 푸는데 지장 없고, 이제 등비랑 등차랑 융합된 문제나 어 이제 활용 문제들이 있는데, 이제 이거는 문제풀이에서 설명할 거고, 일단은 적금이랑 상환은 수능에 이제 옛날에 많이 나왔는데 이제 요새는 안 나와. 그래서 안 할 건데, 얘는 이제 내신에서 이제 이걸 내는 학교가 있거든. 그래서 이제 요거는 내신 들어가기 전에 특강 정도로 한번 해주면, 선생님이 한 사십 분 정도 설명하면 마스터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일단 등비수열은 요 정도 이제 그리고 심화 문제풀이로 좀 진행할 건데, 아, 한 가지만 더 해볼게. 뭘 할 거냐면 이런 거 할 거야. 우리 an 더하기 에이투 더하기 이렇게 해서 n개, 그 다음에 다음 n개, 연속한 n개야. 개수가 똑같아야 돼. 요것도 n개지. 이렇게 요거 하나 아는 것 같아. 에이이엔 플러스 일 플러스 쭉 와서 a의 삼엔이다. 그럼 요거도 n개, n개, n개지. 그러면 이제 얘도 이 n개씩 더한 것도 등비수열을 이룬다는 거야. 왜 그러냐면 잘 봐. 어차피 이렇게 생각해. 얘는 여기서 일로 곱하려면 여기서 r의 n제곱을 곱하면 되지. 여기서 일로 곱하려면 r의 n제곱을 곱하면 되지. 아, 그래서 이 전체에다가 일로 가려면 뭘 곱해줘야 되냐면 r의 n제곱을 곱해야 돼. 그래서 원래 수열 에이엔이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는 등비수열이라면 공비가 r이겠지? 그러면 이 연속한 n개씩 더한 것도 등비수열을 이루는데 걔는 이제 r의 n제곱이 공비가 된다. 그래서 이런 문제 있잖아. 예를 들어 에스 십이 뭐 십이고 에스 오가 뭐 이다. 이런 거 풀 때 에스 십오를 구하라. 그럼 니네가 원래, 원래는 등비수열 합으로 에스 십이니까 공비 빼기 일의 초항에 공비의 십 제곱 빼기 일 이렇게 놓고 에스 오는 공비 빼기 일에 a의 r의 오 제곱 빼기 일 이렇게 풀잖아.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해서 푸는데 그게 이제 뭐 그래도 상관없지. 얘는 이제 알 마이너스 일에 a의 r의 십오 제곱 빼기 일 이렇게 해서 연립해서 풀면 되는데 이렇게 하겠다는 거야. 얘는 에이 원부터 에이 십까지가 이제 십이니까 얘를 이렇게 하자고. 에이 원부터 에이 오까지가 이고 그럼 에이 육부터 에이 십까지는 이제 십에서 이를 빼면 되니까 팔이잖아. 그럼 이렇게 곱하면 사잖아. 그럼 이제 에이 십일부터 에이 십오까지는 이게 등비수열 이룰 거니까 사를 곱하면 삼십이잖아. 근데 우리 구하는 게 에스 십오거든. 그럼 이걸 다 더해주면 되잖아. 그래서 사십이다. 이렇게 빨리 풀 수도 있다는 얘기고, 그리고 원래 등비수열 R도 바로 구할 수 있지. 이게 지금 이게 다섯 개니까 R의 오 제곱이 삼이잖아. 그지? 요렇게. 요게 아, 사잖아. 사. R의 오 제곱이 사가 되지. R의 n제곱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요것까지도 참고로 좀 알아두면 좋겠다라는 거야. 그래서 등비수열의 기본기, 그리고 등비수열의 도형의 활용, 이런 것들을 이제 기본기로 장착해야 미적분에서도 뭐 크게 어렵지 않다. 그래서 활용 문제까지도 이제 쭉 정리하면서 한번 풀어볼게.